부처님이 사바세계에 오신 지가 이천오백육십팔 년이 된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행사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바세계에 출현하셔가지고 사십구 년간 칠처 구회에 걸쳐서 많은 법문을 내리셨습니다. 마지막에 가서 나는 한마디도 설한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십구 년 동안 설법을 하셔가지고 한마디도 설한 바가 없다 하는 게 무슨 말이냐 이거래요. 나는 진리를 깨쳐서 진리가 이런 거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지, 여러분들 스스로가 각자가 다 진리를 깨달으면은 거기서 자기 부처가 자기를 깨치는 것을 갖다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꼭 나만 믿고 나만 따라라 그것이 아니고, 이 법을 깨쳐서 모든 사바세계 중생들에게 다 법을 가르쳐 줘가지고 각자 스스로가 자기가 자기 부처인 줄을 알도록 하는 그, 그것이다 이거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점에 부처님 오신 날을 어떻게 상기해야 되느냐. 부처님 당시에와 지금과 세월이 얼마나 변했겠습니까? 얼마나 뭐가 달라졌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진리는 변함이 없다 그겁니다. 그래서 변함이 없는 진리를 우리는 깨달아서 오늘날 관등 행사를 하는데 이 등불의 등불이 상징적인 등불이고 각자의 마음의 등불을 켜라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마음의 등불을 각자들이 다 밝혀서 이 세상을 밝게 해야 된다. 사부대중과 불자 여러분들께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이신 상구보리 하화중생을 깊이 명심하시고 실천하는 데 노력하도록 하는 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부처님께서도 화합을 깨는 죄가 가장 큰 죄다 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화합을 깨면은 되지 않는다 이거라. 그래서 화합해야 된다. 서로 자비심으로 화합해야 된다. 그래서 어 지금 오늘 대통령께서도 참석하셨습니다마는 부처님 오신 날 우리 불교 행사에 전 국민의 화합을 위해서, 협치를 위해서, 몸소 보이기 위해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어, 축하장에 참석하셔가지고 축하까지 하셨습니다. 우리 대통령님 큰 박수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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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에, 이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대자비심으로 대화합과 대협치로 큰 정치를 잘 하실 수 있도록 또한 박수 더 합시다. 천상천하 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 아진견 일체 무유 여불자나 우아미타불.